직장에서 데이트, 위 폭풍 키스신 비하인드, 사업 제안, 은 동명의 웹툰을 각색한 것입니다. 로맨틱 코미디 장르의 영화로 감독과 같은 회사 직원의 데이트 이야기를 그린다. 안효섭은 재벌 강태무의 후계자 역을 맡았다. 김세정은 극중 강태무를 만나기 위해 절친 진영설, 설인아로 가장하는 신하리 역을 맡았다. 김민규는 극중 강태무 감독의 비서 차성훈 역을 맡았다. 두 주인공 강태우와 신하리의 감정 전개는 물론 김영서와 차성훈의 조연도 많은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았다. 첸영서의 거침없고 에너제틱한 성격과 달리 차성훈 비서는 상당히 진지하고 상냥하다. 이 커플의 운명은 남녀 주인공 못지않게 6회에서는 공식 데이트는 없지만 김민규와 설인아의 야외 키스신이 그려졌다. 오피스 데이트에서의 첫 키스이기도 하다. 영화 속 키스신은 굉장히 달달하고 로맨틱하지만 사실 이 장면을 찍기 위해서는 두 배우가 여러 번 연습을 해야 한다. 6회에서는 조연 커플의 키스신이 화제를 모았다. 2회에서는 김세정과 안효섭도 말다툼을 하다 넘어져 처음으로 키스하는 모습이 그려졌다. 진시정은 두 사람이 친하지 않은 상태에서 촬영한 장면이라 처음으로 친밀한 연기를 하기 어려웠다고 말했다. 두 사람은 첫 키스신을 끝냈을 때 상당히 당황스럽고 당황스러웠던 부분이기도 했고 배치가 비현실적이라는 평도 엇갈렸다. 하지만 남자 주인공 안효섭은 이 장면이 스토리상 꼭 필요한 장면이라고 주장한다. 그는 장면이 좀 진부하긴 했지만 그래도 재미있었다. 세정은 실제로 저렇게 넘어지면 코피도 나고 입술도 퉁퉁 부었을 텐데 라며 키스에 대해 기뻐했다. 7회에서는 강태무 감독이 신하리에게 고백한 후 주인공 커플이 다시 키스를 하는 모습이 그려졌다. 타이우의 진심에 감동한 해리는 먼저 그에게 키스를 했습니다. 하지만 너무 수줍음이 많은 탓에 허리는 과실일 뿐이라며 여전히 타이우의 고백에 동의하지 않았다. 하지만 8회에서 태우는 시력검사를 한다는 소문을 퍼뜨리기로 결정해 하리를 질투하게 만들었다. 해리는 타이우를 잃을까 두려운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했다. 두 주인공의 로맨틱한 키스신으로 에피소드는 끝이 난다. 두 사람의 공식적인 관계의 시작이기도 했다. 안효섭은 그냥 클론? 데이트 오피스, 안효섭의 연기는 김비서가 왜 그럴까? 박서준의 연기에 비유되기도 한다. 김비서가 왜 그럴까? 위매력, 김비서가 왜 그럴까? 는 2018년 방송된 한국의 인기 드라마로 배우 박서준과 박민영의 폭발적인 만남을 보여줬다. 김비서가 왜 그럴까? 는 회사를 배경으로 한 이영준 부사장, 박서준, 과 비서 김미소, 박민영, 위 러브스토리를 그린 작품이다. 김비서가 왜 그럴까? 는 2013년 출간된 동명소설을 원작으로 하고 있다. 2015년 이 소설이 만화로 각색되면서 리 부사장과 비서실의 러브스토리가 현실이 됐다. 점 하나로 즉시 치십시오. 2018년 김비서가 왜 그럴까? 는 이영준 부사장의 웅장하고 우아하며 색다른 이미지를 연출했다. 유명그룹 부사장은 나르시시즘, 과도한 아름다움, 숭배를 안고 살아가는 인물이다.
태연한 성격으로 인해 김미소 비서는 그와 작업하는 과정에서 온갖 비극적인 이야기를 접하게 된다. 김비서가 왜 그럴까? 는 러브스토리를 사무실 맥락에 배치하고 흥미롭고 현실적이며 유머러스한 에피소드를 구성했다는 찬사를 받았다. 부통령과 김비서의 관계는 동료들에게 끊임없이 감시당하고 조롱당하고 있다. 영화는 또한 캐릭터 라인에 대한 특별한 개성을 설정합니다. 이영준은 드라마 시청률 기록을 세우는 데 일조한 인물로 나르시시스트, 오만, 망상, 사랑하는 여자 앞에서는 어리둥절할 정도로 진지하다. 김비서가 왜 그럴까? 박서준과 박민영의 이름이 한국 스크린에서 카리스마 넘치는 남자 신들 1위를 차지했다. 두 배우 사이에는 가짜 영화가 진짜다 라는 정보가 있다. 안효섭이 데이트 앳 워크로 안방극장에 올랐을 때도 김비서가 왜 그럴까? 위 박서준이 마블 슈퍼히어로는 세계에 합류할 수 있었다. 데이트 오피스, 안효섭의 연기는 김비서가 왜 그럴까? 이영준 부사장에 비유되기도 한다. 안효섭은 너무 큰 그림자를 극복해야 한다. 김비서가 왜 그럴까? 가 소설을 원작으로 한다면 영화 회사연애는 동명의 웹툰을 원작으로 한다. 오피스 데이트는 회사의 이사가 여직원과 데이트를 하게 된 상황을 그린 작품이다. 안효섭은 김비서가 왜 그럴까? 에서 박서준의 부사장 이영준을 닮은 강태무 역을 맡았다. 스타일부터 고가의 양복, 머리, 손으로 빗는 방법까지 모두 이영준 부사장을 떠올리게 한다. 안효섭의 연기 역시 박서준에게 많은 것을 배웠음을 보여준다. 강태우는 독백을 자주 하고 혼자 웃는 모습, 잔혹하고 오만, 외모와 재능에 자신만만하고 김노비서가 왜 그럴까? 에서 박서 부사장의 이미지와 완벽하게 어울린다. 영화 포럼에서 관객들은 강태우가 이영준 부사장의 카피 같다는 반응을 보였다. 영화 김비서가 왜 그럴까? 이후 한집으로 돌아온 이영준의 비서 김미소와 남편 등 안효섭을 웃기게 생각하는 시청자들도 있다. 의사선생님 이 붉은 하늘 등 전 시리즈와 비교하면 오피스 데이트는 안효섭의 비약적인 연기력이 반영되지 않았다. 강태모의 흠잡을 데 없는 표정이 안효섭의 연기 성숙도를 대변한다.